영신물산 조창섭 대표이사님께서 경기섬유산업연합회 제3대 회장으로 선출되셨습니다. 일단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식회사 영신물산 조창섭 회장이 지난 19일 섬유종합지원센터에서 열린 2020년도 경기섬유산업연합회 정기총회에서 제3대 회장으로 선출됐습니다.
조창섭 3대 회장님께 이양되었습니다. 크게 휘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경기섬산련은 임기가 만료되는 정명효 회장의 후임 회장 선출을 위해 지난해 12월 이사회를 열고 조창섭 회장을 회장 후보로 추대했습니다. 그리고 이날 총회 참석자들의 환호 속에 회장으로 선출된 조창섭 신임 회장은 섬유 패션업계의 당면한 현실에 무거운 사명감과 책임감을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경기도 섬유산업은 과거 화려한 시절을 뒤로하고 새로운 위기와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처하더라도 상황을 보는 우리의 시각과 마음가짐은 얼마든지 상황을 바꿀 수 있다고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끝없이 소통하고 중앙정부의 정책 방향을 제시하면서 이 위기를 극복하고 헤쳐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자 합니다.
이취임식 위에는 전임인 정명효 회장에게 공로패를 전달했습니다. 정 회장은 2013년 경기섬산련 출범과 함께 1, 2대 회장으로 선출되어 경기섬산련의 안정적인 조직 구축과 재정 확립, 그리고 경기지역 섬유업계의 이익을 대변해왔습니다.
그냥 뭐 다른 말이 필요 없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언제까지나 경기 섬유산업을 위해서 같이 또 평회원으로 돌아가서 같이 열심히 여러분과 함께 하겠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한편 경기섬산련은 지난해부터 추진해왔던 섬유제조 활성화 및 역량 강화 사업, 일학습 병행제, 섬유패션 활성화 기반 마련 사업 등 경기섬산련의 주요 사업 등을 올해도 적극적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1억 5,580만 8,600 내용입니다. 그래서 에서는 장기상 금전 염색사업협동조합에서는 타월 250.
TINNEWS 김성준입니다.